할렐루야. 네, 살다 보니까 이런 날도 있습니다. 총무 목사님께서 사회를 봐주시고 우리 장로 회장님께서 기도를 해주시고 가문의 영광입니다. 네, 어떤 사람이 아이를 낳았어요. 아이를 낳는데 다른 아이들하고 비교해 보니까 이 아이가 좀 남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재 같아가지고 아인슈타인 우유만 먹였다고 합니다. 근데 자라면서 보니까 천재는 아니더래요. 그래서 서울 우유를 먹였대요. 근데 자라면서 또 보니까 서울대는 조금 어려울 것 같더래요. 그래서 연세우유로 바꿨답니다. 근데 연세우유로 바꾸고 나니까 아무래도 거기도 힘들 것 같더래요. 그래서 건국우유로 바꿨대요. 그런데 건국도 힘들 것 같더래요. 건국대도 힘들 것 같아가지고 저지방 우유로 먹였대요. 저지방대라도 가라고. 근데 요즘은 매일 우유를 먹인대요. 매일 학교라도 가라고. <laughs> 근데 이제 이분이 예수를 믿고 마음을 내려놓고 요즘은 빙그레 우유만 먹인답니다. 빙그레 웃으면서 살라고. <laughs> 네, 웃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어제 이 얘기를 우리 아이를 앉혀놓고 1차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 그랬더니 우리 아이가 이러는 거예요. 나하고는 안 맞네. <laughs> 내 취향이 아니야. 이러면서 지방으로 쏙 들어가더라고요. 네, 웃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목동이었고 시인이었고 그리고 군인이었고 음악가였고 왕이었던 다윗이 시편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시편 22편과 23편과 24편에 이렇게 세 편에 걸쳐서 목자에 관해서 다윗이 기록을 했습니다. 22편은 다윗으로부터 1000년 후에 예수님이 오셔서 수난을 당하셨는데 1000년 그 전에 다윗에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처형당하시고 부활하실 것을 목자 되신 그 주님이 이 땅에 고난의 주님으로 고난의 목자로 오실 것을 시편 22편에는 기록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23편에는 목자가 양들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목자로서 이렇게 다윗이 기록을 했습니다. 24편은 이 땅의 마지막 때에 재림하셔서 다시 양들을 부르기 위해서 오시는 그 메시아에 대해서 목자 되시는 그 예수님을 이렇게 다윗이 기록을 했습니다. 오늘 이 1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라고 다윗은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한 것이 있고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필요한 것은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정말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 가운데 부족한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가 야훼는 나의 목자십니다라고 고백하면서도 우리는 살면서 부족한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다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부족함을 느끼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이 원하는 것은 필요하지 않음에도 우리 욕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원하는 부분들이 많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 이병철 회장님은 돌아가시기 전에 세 가지 질문을 하고 죽었다고 해요. 첫 번째 질문은 과연 신이 있는가? 과연 하나님이 계신가? 두 번째는 과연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인류는 이렇게 불공평한가? 이 세상은 왜 이렇게 불공평한가? 세 번째는 내가 죽으면 나의 죽음 이후에는 어떻게 될까라는 세 가지의 질문을 하고 죽었대요. 고 이병철 회장은 원하는 것을 다 가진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필요한 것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그 세 가지의 질문에 답을 얻지 못하고 생명이 없는 삶을 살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반대로 저 북한에는 돼지가 있잖아요. 김정은이라는 돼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돼지 때문에 참 힘듭니다. 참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그 돼지는 주민들이 원하는 것을 정말 필요로 하는 것을 주질 않고 본인이 원하는 것만 갖고자 합니다. 그래서 살이 많이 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믿고 사는 자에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에 말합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그 목자들은요, 새벽에 별을 보고 일어나야만 양들을 키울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유는 그 풀잎에 맺혀있는 이슬 때문이라고 해요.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이슬에 맺혀진 그 이슬이 떨어지기 전에, 해가 나기 전에 그 양들을 이끌고 풀밭으로 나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풀잎에 맺혀있는 풀과 이슬을 같이 먹기 때문에 하루 종일 양들이 수분으로 인해서 부족함으로 느끼지 못하고 그렇게 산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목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우리 영혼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3절에 말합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킨다는 것은 이스라엘은 웅덩이가 많잖아요. 그렇다 보면 양들이 길을 가다가 그 웅덩이에 빠졌을 때 누군가 그 양들을 건져주지 않으면 그 웅덩이에서 양 스스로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랬을 때 목자는 다시 되돌아가서 그 웅덩이 속에서 발버둥치는 그 양을 건져냅니다. 그것을 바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라고 다윗이 표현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십니다. 그런데 소생시키시는 이유가 나의 어떤 행위 때문이가 아니고 우리 주님의 이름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 때문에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우리의 최종 목적지인 의의 길, 의의 길이라는 것은 바른 길입니다. 바른 길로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최종 목적지가 푸른 풀밭이 아니고 우리의 최종 목적지가 고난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아니고 우리가 가야 될 최종 목적지는 바로 의의 길이고 바른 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의 영혼을 깊은 웅덩이까지 같은 그런 웅덩이 속에 우리가 빠져 있다 할지라도 그 주님은 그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서 그리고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기 위하여서 우리의 영혼을 건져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에 보겠습니다. 4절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는 것은요, 사실은 죽음이 그늘진 땅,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흑암이 깊은 곳, 어둠이 깊은 곳, 칠흑같이 어두운 곳, 이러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특별히 우리가 읽은 이 다윗이 이 시편 23편을 기록한 것을 알고 있는데, 다윗의 인생을 보면 다윗이 평탄한 날이 별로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삶 속에 늘 끊임없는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환난이 있었고 다윗의 인생 가운데 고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편 23편이 사실은 목가적이어서 굉장히 평온한 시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이 시편 23편은 고난의 시입니다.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길 때, 그리고 그 사울에게 쫓길 때를 생각하면서 지은 시기 때문에 이 시는 굉장히 다윗의 가장 고통 속에 있을 때 이 시를 기록한 것이라고 보게 될 수가 있죠. 그래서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칠흑 같은 어두움 속에서 정말 앞이 캄캄해서 어디다 발을 내디뎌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다윗이 직면한 상황 속에서 이 시를 썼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고백합니다. 그분이 나의 목자기 때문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그 죽음이 그늘진 땅에 있다 할지라도 나는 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욥기나 시편이나 전도서나 아가서나 이 모든 것들은 우리는 지혜문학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지혜문학은 핵심은 결론은 한 가지입니다.
진정한 지혜가 무엇인가? 진정한 지혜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지혜롭게 똑똑하게 사는 것이, 현명하게 사는 것이 지혜인가? 그것이 아니라 참된 지혜의 결론은 무엇이냐면, 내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내가 아무리 모든 것을 다 준비해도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지혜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혜라는 것은 내가 아무리 훌륭하고 내 가문이 좋고 내가 배운 것이 많고 물질이 많고 그렇다 할지라도 내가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도 인생을 살아보면 내 뜻대로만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즉 내 힘으로는 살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지혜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그것을 깨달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갈 때 아무리 고난이 있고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 목자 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떤 사망의 그늘진 곳에 내가 있다 할지라도 나는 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데 주의 손에는 지팡이와 막대기가 있어서 나를 안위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지팡이는요, 모세의 지팡이처럼 아주 튼튼한 그런, 모세의 지팡이를 안 봤지만 그런 지팡이가 아닙니다. 긴 나뭇가지예요. 그래서 이 지팡이로 양들이 곁길로 가려고 할 때 목자는 양의 몸을 툭툭 치거나 아니면은 그 풀밭에 있는 나쁜 것들이 있을 때 그러한 것들을 헤쳐나가고 양들이 목자가 인도하는 길로 따라 나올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이 지팡이입니다. 막대기는요, 이 지팡이보다 되게 짧아요. 그래서 대부분 목자는 그 막대기를 허리춤에 찹니다. 그런데 이 막대기 용도는 무엇이냐면 사나운 뱀이나 맹수가 왔을 때 그것을 던지거나 아니면 막대기 끝에 칼을 끼워서 그것으로 맹수를 잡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목자의 손에는 언제나 양을 보호하기 위해서 지팡이와 막대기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영이시잖아요. 영인데 하나님이 어떻게 막대기와 지팡이를 가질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하나의 비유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 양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지팡이와 막대기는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6절에 나와 있습니다. 선하심과 인자하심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를 인도하는, 나를 안위하는 지팡이요, 우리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나를 보호하고 안위하는 막대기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주님의 선하심 가운데 인자하심이 나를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그래서 성경은 맛보아 알라라고 말씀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맛보아 알아라.
설교를 통해서만 듣지 말고 읽으면서만 듣지 말고 직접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체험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체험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체험한 사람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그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를 지키시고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나를 보호한다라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6절에 5절에 말씀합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말씀합니다. 상이라는 것은 트로피가 아니라 이 상은 목초지, 좋은 꼴을 말합니다. 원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는 양인 우리에게 좋은 목초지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 목초지에서 그 꼴을 먹으라고 하신다는 거예요. 주변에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뿐만 아니라 늑대도 있고 원수들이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원수들이 지켜보고 있는 그 앞에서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께서 그 목초지를 예비해 놓고 그것을 먹으라고 한다는 것이에요. 이 다윗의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은 수난과 쫓김과 전쟁과 두려운 일들이 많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결론적으로 마지막 때는 항상 다윗을 그 원수 앞에서 상을 베푸셨습니다. 원수 앞에서 그 다윗에게 아름다운 상을 베푸시고 만찬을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최종적으로 승리를 다윗이 맛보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를 괴롭히는, 시시각각으로 괴롭히는, 정신적으로 환경적으로 다가오는 고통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종적으로 하나님은 우리 앞에 목초지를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원수가, 두려움이라는, 절망이라는, 질병이라는 원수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제적인 어려움이라는 원수가 지켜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꼴을 예비해 두시고 그것을 먹으라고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네, 그러면서 내 머리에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6월 달에는요, 파리가 극성을 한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 파리가 이 양의 코로 들어가가지고 이것이 혈관을 타고 올라가서 새끼를 낳아서 이 알이 이 뇌 속에 들어가서 이 뇌가 썩는데요. 그래가지고 이 목자들은 6월에는 항상 머리에나 그리고 코에 유화제를 바른다고 합니다. 이 유화제는 기름인데 바로 해독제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 기름을 바름으로 말미암아 이 파리가 이 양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한다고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성령의 기름을 우리의 머리에 바르십니다. 오늘도 비둘기 같은 성령님, 이슬 같은 성령님, 불같은 성령으로 우리에게 기름 부어 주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보혈을 우리의 육체 가운데 영혼과 심령 가운데 예수의 보혈을 발라 주셔서 원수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지 못하도록 원수 마귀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네, 6절에 말씀합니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야훼의 집에 영원히 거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평생에 우리 하나님의 손에 들려있는 지팡이, 그 선하심과 우리 하나님의 손에 들려있는 막대기, 그 하나님의 막대기가 나를 평생에 따라다닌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내가 영원히 야훼의 집에 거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에도 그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나를 항상 따라다니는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내가 야훼의 집에 거할 뿐만 아니라 내가 이 땅을 떠난 후에도 영원히 야훼의 집에 거하는 그런 은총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구약의 다윗은 어떻게 이 은혜를 깨달았는지, 이 목자가 신약 시대에 와서 2000년 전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어떻게 알았을까? 너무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다윗은 그만큼 영적인 사람이었음에 분명함을 보게 됩니다. 지금도 파키스탄이나 이스라엘에는 가난한 동네에서는 한 집에 양이 5마리, 2마리, 3마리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5마리, 2마리, 3마리인 양을 위해서 그 집안 식구가 온전히 매달릴 수가 없기 때문에 낮에는 다른 일을 하고 그 양을 다른 사람에게 맡긴대요. 그래서 동네의 사람들이 공동 우리를 만들어 놓고 각자 각자 자신의 양들 2마리, 3마리, 5마리를 그 한 목자를 선택해서 맡긴다고 해요. 근데 목자를 선별하는 기준이 무엇이냐면 한 10명의 목자가 내가 공동 양을 치겠습니다라고 나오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들의 웃통을 벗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웃통을 벗기고 근육을 보는 것이 아니라 누가 가장 많은 온몸에 상처를 가지고 있나 이걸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0년을 목동을 했는데 근육만 넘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목동으로서 탈락입니다. 20년 목동 생활을 했는데 피부가 매끌매끌한다면 그 사람도 목동으로 탈락입니다. 그러나 배도 나오고 키도 작고 몸도 왜소하지만 그 사람의 몸에 곰의 이빨 자국이 있고 이리가 할킨 자국이 있고 그 온몸이 상처투성이라면 그 사람을 그 마을의 공동 우리를 책임질 수 있는 양의 목동으로 삼는다라고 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몸에는 온갖 상처가, 우리 양을 보호하기 위한 온갖 상처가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양인 아무것도 보잘것없는 하찮은 우리 자신, 나 자신을 위해서 그 예수님이 온몸에 다 찢기시고 피를 흘리시고, 우리 예수님의 온몸에 상처가 입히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신약에 오셔서 본인을 소개합니다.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잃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는 양의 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오직 양의 문이 되시는 분은 우리 주 예수님 뿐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양들은 선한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을 따르고 선한 목자 되신 그 주님을 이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시고 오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영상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저 양들이 우리로 돌아오는 그런 영상입니다. 신기하게도 양은 저 휘파람 소리를 다른 사람이 내면 따라가지 않는다고 해요. 자기의 목자의 목소리를 알기 때문에 목자의 목소리만 듣고 양들은 따른다고 합니다. 예, 다음 영상 보여주세요. 오직 예수님만이 양의 문이시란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